마태복음 서른일곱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외치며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은 갈릴리 호수 부근을 다니시던 와중에 물고기를 잡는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셨고 그들에게 다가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하며 제자로 삼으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좀 더 떨어진 곳을 지나다가 아버지와 함께 그물을 깁고 있던 야고보와 요한까지 부르시니 그들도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처음 언급했고 그들을 제자로 삼는 과정을 마가복음과 거의 흡사한 내용으로 간단 명료하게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어부였던 이들을 제자로 부르신 과정을 마태와 마가보다 상세하게 기록했고 요한복음은 세례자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가 형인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을 찾아간 거로 기록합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마태는 어부였던 자들을 제자로 부르시는 과정을 군더더기 없이 간단하게 기록했으나 두 차례의 부르심에 관한 기록이 강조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우선 예수께서 네 사람을 먼저 찾으시고 부르셨다는 사실이 강조돼요. 베드로와 안드레가 일하는 모습을 먼저 보고 부르셨듯이 그물을 깁고 있던 요한과 야고보도 친히 그렇게 불러내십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같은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구원이고 소명, 즉 부르심과 사명의 시작과 근간도 매한가지입니다. 이 원리를 잘 표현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죠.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어부여서 열심히 일했으므로 갈릴리 출신이어서 아버지를 도울 만큼 효심이 지극해서 제자로 부르신 게 아닙니다. 사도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오직 은혜로 부르심을 받고 사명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또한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들이 보여준 공통점에 또한 주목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물과 배는 표현상의 차이일 뿐 결국은 생업을 포기했다라는 뜻이죠. 요한과 야고보가 아버지를 버려뒀다는 말에 예민하게 굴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로 그들이 아버지를 유기했다거나 인연을 끊었다는 뜻이 절대 아니죠. 오히려 떠났다 하고 번역한 공동 번역의 내용이 문맥상 더 어울립니다. 또한 이 내용을 오해해서 종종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명을 감당하려면 생업과 생계는 포기하는 게 신앙적이다 하고 주장하기도 하는데 얼토당토 아니한 말임을 명심하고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문자주의적 해석과 적용이 얼마나 위험하고 몰상식한 일인지 이 부분에서도 매우 분명하고 여실하게 드러나죠. 혹시 구원과 사명을 빌미로 인륜을 저버리도록 종용하거나 개인의 일상을 좀먹도록 부추기는 이들이 있습니까? 그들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사탄 마귀의 종임을 명심하십시다.